언니 저 구글부스에서 언니 봤어요. 검은 눈 너무 이뻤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언니 실물 보고 진짜 깜놀했어요. 실제로 너무 날씬하고 이뻐요. 덥다고 부채질까지 해주시고 팬서비스 최고. 아유, 아니야. 너도 고생했지 뭐. 언니 본다고. 우리 민지가 또 내 퀴어 퍼레이드 한다니까. 또 이제 나 보려고 또 먼 데까지 온 거야. 애가 막 땀에 쩔어가지고 막 나만 찾아다녔다는 거야. 부스엔 사람이 많아서 구경을 못하고 늦게 와가지고 민지한테 선물도 받았잖니. 디올. 언니는 비싼 화장품만 써가지고 비싼 화장품 준비했다면서 선물을 주는데 지금 바른 거거든요. 색깔이 너무 잘 맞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 진짜 이거 나 또 살까봐. 다른 색 있으면. 디올이 립이 너무 이쁜 것 같아. K 너무 이쁘죠? KS도 너무 이쁘고. 퀴어 가면 Mimi님 먼저 보려고 가고 싶었는데, 아, 그때 안 오셨어요? 바빠가지고. 아니, 안 그래도 퀴어 퍼레이드 날 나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못 보신 분들도 좀 많이 계실 거예요. 아마 나를 찾았는데 못 찾았다, 뭐 남편분이랑 같이 Mimi님 보러 왔는데 못 봤다 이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안 그래도 다이렉트 이런 메일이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받고 있거든요. 봤는데 이제 못 봤다고 하신 분들이 너무 아쉽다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편으로는 또 미안하더라고. 내가 말했잖아, 퀴어 퍼레이드에 나 보러 올 생각하고 오지 말라고. 괜히 막 내가 미안해지는 거야. 나 때문에 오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일부러 숨은 건 아니죠. 야, 거기서 굳이 숨으려고 하지 않아도 숨을 수 있어. 사람이 엄청 많아서 부스 구경도 못했어. 나는 한 11시인가 파니 언니랑 그때 도착했거든요. 11시인가 도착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11시부터 거의 오픈 시간에 갔는데 사람 때문에 부스 구경을 제대로 못했어. 1년 전만 해도 퀴퍼가 생소했는데 엊그제 뉴스에서 퀴어 퍼레이드 얘기 나오는데 익숙하더라고요. 저 같은 분들 많겠죠? 그쵸? 퀴어 퍼레이드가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제 같은 경우는 뉴스 나왔다고 나도 얘기는 듣긴 들었거든. 사실 내가 이번에 퀴어 축제를 갔다 오면서 원래 퀴어 축제가 좀 많이 야하고 노출이 많아서 좀 욕을 많이 먹잖아. 그거 때문에 이제 좀 걱정이 많고 나도 좀 노출하는 거에 있어서 좀 안 좋게 생각하는 편인데 이번에 갔을 때는 노출이 심하지가 않더라고. 작년에는 되게 심했는데 나날이 노출이 적어지는지 이번 연도에는 노출이 좀 거의 없었던 것 같아. 그런데 퀴어 축제가 많이 변질된 것 같아 이러시는데, 근데 진짜 퀴어 축제를 이번에 내가 가면서 느낀 게 다른 단체에서 많이 오셨어. 그리고 약간 퀴어 축제라는 거보다도 약간 이제 퀴어가 중점이기는 한데 뭔가 퀴어 축제 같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도 좀 있기는 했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느꼈냐면은 일단은 부스가 페미니스트 부스가 되게 일단 많았고, 거의 이번 연도에 페미니스트 분들 그런 관련되신 분들이 좀 부스도 그렇고 많이 온 것 같고, 드래퀸, 요즘 한국도 이제 드래퀸에 대한 약간 그런 선입견을 깨려고 하는지 드래퀸 부스도 좀 어느 정도 있었고 다양하게 부스가 좀 차려져 있더라고. 좋게 생각해요. 근데 저는 노출하지 말라고 비판하는 입장도 이해는 가요. 나도 그래. 왜냐면 그렇게 노출을 하면 안 그래도 동성애 때문에 에이즈라는 그런 키워드가 핫 키워드잖아. 에이즈를 많이 떠올리는데 동성애 하면. 근데 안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는 판국에 그렇게 노출까지 해버리면 남들이 보기에 에이 저렇게 하고 다니니까, 저렇게 노출하고 다니니까, 저렇게 문란하니까, 그러니까 에이즈가 동성애들 사이에 나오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야. 한국이라 엄청 조심해야 해서 그런지 너무 지루했었던 것 같아요. 다양성, 개성을 받아들이려는 우리나라의 문화적 특성 때문에 안타까워요. 노출 부분도 그렇고요. 전 노출 좋아하진 않다고 생각 안 되는데, 좋지 않다고 생각 안 되는데, 유독 우리나라만 무지 보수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개인적으로는 워낙 프리한 성격이고 워낙 자유분방한 성격이기, 워낙 자유분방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저통을 까고 다니든 뭐 남자의 그 부분을 까고 다니든 뭐 알몸으로 다니든 난 상관 안 하는 사람이야. 워낙 자유분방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일단 우리나라야.
우리나라에서 성소수자, 동성애자 인식이 좋아지려면 한두 명이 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정서에 아예 맞춰서 의상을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한 번 보고 아우 노출, 아우 쉣 이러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선에서 의상이나 이런 표현을 한다면 한 번 볼 거 노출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만약에 그런 게 좀 줄어들면 두 번 볼 수 있는 거고 세 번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거라고 난 생각을 해요. 너무 자제하는 것도 좀 어느 정도 이제 표현의 그런 자유를 억압하는 거지만 또 어느 정도 서로 맞춰줘야 되는 건 난 있다고 생각을 해. 맞아요, Mimi님. 우리나라 시민인식 자체가 문제죠. 우리나라의 정서 답답하네요. 전 솔직히 우리나라의 태생인 게 별로 자랑스럽지는 않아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다르니까. 그리고 이삼이사님이 말한 대로 적당히라는 게 되게 사실 맞추기가 어려운 거는 사실이야. 어려운 거는 사실인데 올해는 일단 내가 봤을 때는 내 기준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그 노출에 있어서 많이 얘기가 나왔지만 이번 연도는 그런 거에 있어서는 전혀 내가 눈살을 찌푸리지 않았다는 거. 근데 이제 문제는 이번 연도를 딱 참여하고 느낀 건 서울퀴어 문화축제에 관한 색깔을 조금 잃은 것 같은 느낌? 퀴어 축제라는 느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부스가 좀 퀴어에 관련된 부스가 많을 뿐이지 딱 퀴어 축제다 이런 느낌은 별로 못 받았던 것 같아. 이게 점점 좀 사람들이 좀 피드백을 받고 있어서 그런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Mimi님이 참석해주신 것 자체에 감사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요. 그리고 나는 되게 좀 퀴어축제 갔을 때 또 되게 감사한 게 시드니에 계시는 트랜스젠더분이 한국 퀴어축제에 이렇게 참석을 하셔서 시드니 트랜스젠더분이 나를 아는 체 하셔가지고 되게 너무 감사했어. 좀 <laughs> 갑자기 좀 뜬금없는 얘기긴 한데 이번에 퀴어축제 인터뷰 같은 거 보니까 저는 성소수자분들보다는 성소수자의 부모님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현 한국 사회에서 성소수자녀 분들을 좀 부모님들이 정말 힘드시겠구나라는 걸 알았어. 내가 저 말을 더 살을 덧붙이자면은 나도 건강식품님 그 성소수자 부모 모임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데 이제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면서 이제 성소수자를 둔 자녀를 둔 부모님이 계시다면 우리나라에도 이런 그런 모임이 있거든요. 성소수자 부모 모임이 있는데 책도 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부스가 있더라고. 항상 퀴어 축제에 가면 성소수자 부모 모임 부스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책을 팔아가지고 갔는데 따로 포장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냥 난 책 구겨지는 걸 싫어해. 살 때 집에 왔을 때 완전 빳빳한 걸 좋아해서 가방에 넣고 하면 워낙 많이 들고 와가지고 굿즈도 좀 샀거든 내가. 그래서 워낙 이제 따로 포장하는 게 없다 그러셔가지고 책을 안 샀는데 이제 가서 그거 서명을 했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성중립 화장실이 해외에는 지금 어느 나라가 성중립 화장실이 지금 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차차 이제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우리나라도 이제 성중립 화장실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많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 서명을 하고 왔는데, 이제 서명을 하는데 성소수자 부모 모임에 계신 부모님이 서명하는데 막 되게 힘들어 보이시더라고. 근데 되게 막 자기들도 막 덥고 막 그런데도 서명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막 부채질을 해주시는 거야. 근데 막 그걸 막 너무 감동을 먹었다고 해야 되나? 진짜 막 엄마 같은 마음으로 내가 딱 가서 서명하는데 더우시죠? 이러면서 막 부채질 해주시는데 진짜 되게 가슴이 찡하더라. 성소수자 화장실은 처음 들어보네 했는데 성소수자 화장실이 아니라 성중립 화장실이야. 성별 이분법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모르지만 성별이 남자와 여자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더 알아보고 더 공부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기를 남자와 여자 그런 성의 남녀 사이에 그런 자기 어떤 쪽에도 속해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런 걸 가지신 분들도 계시고 좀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성중립 화장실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 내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서 서명을 하고 왔거든. 캐나다에도 있다네요. Mimi는 퀴어 축제의 본질 취지가 자칫 퇴색될까봐 한편으론 걱정하는구나. 많은 사람들 정서에 맞춰간다는 게 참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이들이 거리낌 없이 축제를 바로 맞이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될까? 다 같이 노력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야. 그래도 낙관적으로 바라보자고 미미짱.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좀 당당하게 보수단체와 그렇게 막 서로 시름시름 막 서로 막 헐뜯고 하지 않고 좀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내가 이번에 정말 궁금해가지고 보수단체 쪽에 한번 내가 넘어가서 한번 봤거든, 상황이나 이런 정황들을. 근데 심각하더라. 정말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어. 막 예를 들면은 이런 퀴어축제 같은 데 가면은 이런 레인보우를 상징하는 이런 팜플렛이라던가 레인보우 막 부채라던가 막 이런 걸 나눠주거든. 막 이런 걸 막 나눠주는데 이런 거 들고 다니면은 막 만약 레인보우 부채가 있어. 막 레인보우 부채를 이렇게 막 부채질하면서 지나다니잖아. 반대파 있는 쪽이 굳이 반대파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야. 퀴어 축제에 간 사람들도 거기에 가고 한단 말이야. 가게가 있고 막 상가가 있고 막 어디 막 빠지거나 막 이러면 거기로 가야 될 때도 있고. 근데 막 이런 거 막 들고 다니면은 막 뺏어가지고 막 이러면 안 된다면서 막 지옥 간다면서 막 그러시는 사람도 있고, 장난 아니더라고. 그리고 퍼레이드 행진하는데 확성기로다가 동성애는 죄악이라고 대놓고 막 행진하는데 사람들 앞에서 동성애는 불지옥에 간다면서 자기들이랑 다르다고 해서 그렇게 하나님이라는 그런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팔면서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동성애는 지옥이다, 꼭 그렇게 불신지옥을 쓰는 것 같아. 자기들이랑 다르면. 그게 참 잘못된 종교 활동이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